킹덤 왕가의 피, ACTION SQUARE 개발, YJM GAMES 배급, 2024년 3월 5일 출시. 원래는 모바일로 출시가 된 게임인데 스팀 버전으로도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게임 가격은 이게 또 애초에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까 인게임 내에서 따로 캐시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스팀에서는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다라는 거. 자, 우선 아주 깔끔하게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리니지 like로만 출시되고 있는 K 모바일 게임판에서 나름 신선한 시도를 했고, 킹덤이라고 하는 드라마의 IP를 사용해서 그런 건지 스토리, 의상, 배경, 그리고 섬세한 디테일 같은 것들이 아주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였지만 저는 상당히 개 노잼이었고 별로였습니다. 그리고 굳이 이걸 스팀에다가도 출시를 해가지고 수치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었나, 굳이 또 셀프로 욕을 먹을 필요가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 출시 첫날 스팀 평가가 매우 부정적이야. 아니 그나마 몇 개 있지도 않은 평가들이 거의 대부분이 별로라고 하면서 비추를 날린 거고, 여기에서 또 그나마 몇 개 있는 긍정적인 평가 중에 한 개는 진짜 괜찮아서가 아니고 어머니가 킹덤 드라마를 너무 재밌게 보셔서 흑우들 낚아서 빨리 시즌3 만들라고 우선 추천 누른다, 뭐 그런 식의 내용이었습니다. 참고로 스팀 평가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이 제일 높은 거고, 그 밑으로는 매우 긍정적, 긍정적, 대체로 긍정적, 복합적, 대체로 부정적, 부정적, 매우 부정적, 그리고 제일 밑에 등급인 압도적 부정적, 이렇게 총 9가지 등급이 있는데 그중 밑에서 두 번째 등급인 거예요 지금. 아이 물론 평가 자체가 몇 개 없기도 하고 출시 첫날에는 보통 여러가지 이슈가 겹치고 겹치면서 평가가 조금 낮게 시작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는 지금까지 스팀이라는 플랫폼을 접해보면서 매우 부정적인 게임은 처음 봤다라는 거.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게 또 모바일 게임 아니겠습니까? 아니 근데 스팀으로도 출시를 했잖아. 그래서 나는 스팀으로 설치를 했지. 실행을 딱 했는데 어랍시오, 내 모니터가 4K인데 4K 모니터는 인식을 못하나봐. 아니 게임 화면이랑 내 모니터 화면이랑 따로 노네. 이걸 풀 화면으로 제대로 적용시키기 위해서 환경 설정을 들어가려면 우선 로그인을 한 다음에 게임에 확실하게 접속을 해가지고 설정에 들어가서 건드려줘야 됩니다. 이 짓거리를 게임에 접속할 때마다 매번 해줘야 되는 거야. 접속할 때마다 매번 로그인도 해주고 환경 설정도 건드려주고. 아이 그래? 이건 뭐 그냥 그럴 수도 있다 치고 넘어갑시다. 게임은 스테이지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본 결과 스팀에서는 패드 지원이 안 된다고 나와 있긴 한데 실제로는 패드 지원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픽 같은 경우는 이게 진짜 절대 안 좋은 그래픽은 아닙니다. 아니 그렇다고 해서 그래픽이 좋아 보이지도 않네. 등장하는 좀비들의 움직임이라던가 복장 같은 것들, 그리고 전체적인 디테일 같은 것들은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라고 느껴지긴 하는데, 그 뭔가 불쾌한 골짜기를 툭툭 건드리는 것 같은 번쩍번쩍하는 3D 그래픽, 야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아 폰게임이구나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 그리고 게임이 좀 심각하게 노잼이었습니다. 우선 여기저기에서 좀비가 막 튀어나와. 근데 그 좀비의 패턴이 싹 다 똑같더라고. 좀비가 그냥 여기저기에서 툭 튀어나와가지고 한번 끌어안고 어버버버버버 그거를 계속 반복하다가 중간 보스 같은 놈들이 한 놈씩 길을 막고 1대1을 하는데 나는 그 전투가 더럽게 재미없더라고. 자, 소울라이크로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어렵잖아? 근데 어려운 대신에 내가 보스의 패턴을 익히고 계속해서 try를 하다 보면 컨트롤로 어느 정도 해볼만 합니다. 그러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거지. 야, 근데 이건 그게 아니더라고. 피격 모션도 이상하고 판정도 이상하고 보스의 AI도 이상한 것 같아. 구르기를 할 때는 보스랑 딱 붙어가지고 구르기를 해버리잖아. 그럼 보스한테 딱 걸려가지고 제자리 구르기를 해버려. 여기에 또 패턴마다 죄다 그냥 슈퍼 아머로 떡칠을 해놨는데 그 패턴을 또 계속 쓰고 있어. 와, 근데 시간 제한까지 있네? 아니 뭐 지금이야 초반이라 그렇다 쳐도 나중에 난이도가 좀 높아지게 되면 컨트롤보다는 템빨로 조져야 되는 뭐 그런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렇게 중간 보스를 잡지. 그럼 다시 또 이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겁니다. 좀비가 몇 마리 튀어나오는 거 잡고 중간 보스 잡고 다시 또 좀비 몇 마리 튀어나오는 거 잡고 중간 보스 잡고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하다 보면 마지막 최종 보스가 나오는데 이 최종 보스에서 죽게 되면 다시 재도전을 했을 때 최종 보스만 다이렉트로 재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는 말인 즉슨 최종 보스를 잡기 전에 죽게 되면 이 지겨운 반복 스테이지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라는 거. 야, 나는 못 해먹겠더라고. 전투가 재밌는 것도 아니고 몹들의 패턴이 다양한 것도 아니고 이건 뭐 옛날에 그 몬스터 길들이기를 수동으로 하고 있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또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상점이라든가 인터페이스 같은 것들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우선 상점 같은 경우는 모바일 게임답게 이것저것 패키지를 많이 판매는 하고 있습니다. 패키지로 아이템 강화 재료라든가 스킬 강화 재료, 골드, 그리고 능력치가 없는 코스튬 같은 것들도 판매를 하고는 있는데 제가 조금 플레이를 해보면서 이것저것 좀 보니까 과금 유도가 아주 개빡시다, 뭐 그 정도까지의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코스튬 같은 것들은 보스를 클리어했을 때 하나씩 그냥 주는 시스템이었고 아이템 강화 재료라든가 스킬 강화 재료 같은 것들은 그냥 게임을 좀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수급이 되는 수준. 대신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과금에 대한 필요도가 조금 커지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게 보니까 아이템을 우선 제작해야 되는데 그 아이템의 부위가 아주 얌삽하다고 해야 되나, 캐릭터가 칼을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칼을 하나만 제작하는 게 아니고 칼날, 장식술, 손잡이, 코등이, 칼집 이렇게 총 5가지의 부위를 부위별로 각각 제작을 해야 되는데 그게 또 레벨별로 등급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야, 그걸 또 뽑아야 돼. 그렇게 뽑았다고 해서 끝이냐? 강화를 해야지. 강화 수치는 최대 60 강화까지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처음에는 100% 확률이고 강화 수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들어가는 강화 재료도 많아지고 확률도 낮아지는데 강화에 실패를 할 때마다 내구도가 깎이는 시스템입니다. 보니까 내구도는 100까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럼 내구도가 다 달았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정말 다행히도 내구도가 0이 되면 아이템이 파괴되는 게 아니고 사용이 불가능해집니다. 이걸 수리할 수가 있어. 은괴로. 참고로 은괴는 게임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수급이 되기도 하고 그게 아니라면 금괴를 과금해가지고 은괴로 바꾸면 된다라는 거. 뭐 다른 게임으로 비유를 좀 해보자면 은괴는 무료 다이아, 금괴는 유료 다이아, 뭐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보니까 이 아이템들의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들어가는 재료의 등급이 또 높아지는 것 같던데 제가 볼 땐 나중 가서는 수리 비용도 금액이 좀 커지지 않을까라는 거. 여기에 플러스 부적 같은 것들도 장착하는 칸이 좀 많이 있더라고. 그리고 또 스킬도 강화를 좀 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각종 업적이나 보상 같은 것들로 충분히 충당이 가능한 것 같긴 하지만 이게 또 나중 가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천천히 해도 되긴 하지만 강화를 하면 할수록 능력치가 계속해서 눈에 띄게 뻥튀기가 되다 보니까 보다 편하게 보다 빠르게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보스를 클리어하면서 랭커가 되고 싶다면, 혹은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내가 못한 건 아니지만 시간 제한 때문에 클리어를 못했다, 그럼 자연스럽게 과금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아니 진짜 이게 웃긴 거지. 표면적으로는 소울라이크 장르의 액션 게임처럼 보여지긴 하는데 실제로는 템빨 존망 게임이다 라는 거. 야, 그냥 저는 뭐 전체적으로 그냥 너무 별로였습니다. 너무 노잼이었어. 그래도 뭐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짝퉁 리니지로만 도배되고 있는 K 모바일판에서 그나마 아주 조금이나마 뭔가 새로운 시도를 했다라는 부분에서는 칭찬을 해주고 싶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게임이 뭔가 만들다 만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세상 노잼이라 가지고 저는 그냥 게임을 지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